이제 내일부터 2021년 사순절이 시작됩니다. 사순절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예수님이 걸어가신 십자가의 길을 기억하고 묵상하는 절기로 그 기간은 제 수요일인 내일 2월 17일부터 주일을 제외한 40일, 4월 3일까지입니다. 우리는 이번 사순절 기간에 함께 걷기 프로젝트를 하려고 합니다. 이번 사순절은 노은감리교회, 푸른나무교회, 함께 세워져가는 교회와 함께 걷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여정은 결코 혼자 할 수 없습니다. 성도와 성도가 동역하며 교회와 교회가 동역하며 세워가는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여정입니다. 또한 이번 사순절은 누가의 말씀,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을 하루에 한 장 내지 두 장을 읽으며 함께 걷습니다. 사복음서 중에서 특별히 누가복음은 사회적 약자들을 위한 복음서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가난하고 병들고 억압받고 멸시받고 소외된 자들에 대한 관심과 돌봄이 예수님의 사역을 통해 따뜻하게 묘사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사순절은 말씀을 한 장 읽을 때마다 우리의 도움을 필요로 하는 이웃, 특별히 이삭의 집과 함께 걷습니다. 이삭의 집은 진잠에 위치해 있고 침례교 목사님의 부부에 의해 시작되어 지금까지 운영되고 있는 시설입니다. 결손가정과 가정폭력으로 인해 도움이 필요한 초등생부터 고등생까지 20여 명을 돌보는 시설입니다. 우리가 말씀을 한 장씩 한 장씩 읽을 때마다 우리가 도울 수 있는 잉여의 물질을 흘려보내는 뜻깊은 사순절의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내일부터 사순절입니다. 제가 내일 아침부터 그날 읽을 분량의 말씀의 줄거리와 그날 읽을 분량을 낭독해 올려드리겠습니다. 어디 계시든 하루의 시작을 동역하는 교회와 함께, 누가의 말씀과 함께, 우리 주변의 이웃과 함께 그렇게 하나님 나라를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그런 2021년 사순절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기대합니다.